자연으로부터 받는 큰 감동을 촬영하여 기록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자, 가보자입니다. 비단물결 금강 자전거 도로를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팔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금강 자전거 종주를 위해 대청댐 물문화관 앞에서부터 금강 하구뜨까지 총 백사십육 킬로미터를 여러 구간으로 나누어 종주를 하면서 물을 가두어 수량을 조절하는 세 개의 보를 볼 수 있고 여섯 개의 인증 스탬프를 찍을 수 있었는데 금강변의 자연환경을 살펴보았고 이번 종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금강 백오십 킬로미터를 바퀴를 굴리면서 금강을 따라 한번 내려가 보겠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금강변 자전거 라이딩을 자주 하는 분을 만날 수 있었는데 금강길을 달리다 보면 자유로움을 느껴 스트레스를 해소해 준다고 하였습니다.
건강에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사회생활에서 받던 어떤 스트레스를 금강 끼고 달리는 라이딩 길은 정말로 환상적이에요. 앞에 탁 트임과 이게 달리는 즐거움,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생태계가 환경 그 자체가 보존되는 게 저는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자전거길을 따라 대청공원 주변 금강 로하스 공원을 지나는 금강변에서 물안개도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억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현도 오토캠핑장과 세종 학강 오토캠핑장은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녀가는 곳이며 미호천은 금강과 만나 흘러가고 세종보 주변 금강변에는 금계국이 활짝 피어 달리는 지루함을 없애주는 구간으로 두 번째 인증센터가 있어 스탬프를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 석장리 구석기 박물관과 공산성 주변을 지나 동학농민전쟁 전적지 송장배명의 역사적 의미도 느껴보고 부여에서 자전거로 공주를 찾은 중학생들은 경치도 좋고 처음 라이딩을 하였는데 잘하여 추억의 시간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되돌아오니까 경치도 조, 좋았고 어, 처음인데도 잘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부여로 향하는 강변에는 갈대밭과 기생초가 장관이었고 오르막길 라이딩의 어려움도 있었는데 백제보에 올라 광활한 풍경에 힘을 얻어 도착한 구드래 종합공원 분수대에서 여름을 마음껏 즐기는 아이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금강 자전거 라이딩길 중 특별한 성당포구 용안 바람개비길은 약 오 킬로미터로 해당화와 조화를 이루는 곳에서 인증센터 스탬프를 찍었고, 산과 숲의 난코스를 지나면 웅포대교에서 바라보는 금강은 바다를 연상케 하였으며, 강가를 달려 서천 신성리 녹색 갈대밭은 강물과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자전거 종주길 막바지 금강대교 밑을 지나 철새 도래지 전망대를 뒤로 하고 금강 하구뚝을 횡단하여 서천 조류 탐사 생태관에서 마지막 스탬프를 찍으며 자축 세리머니도 하고, 금강 자전거길 종주는 구간별로 나누어 왕복으로 달리다 보니 삼백여 킬로미터를 달리는 종주를 마쳤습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비단 금강길을 여러 차례 나눠서 종주는 했는데 왕복으로 다녔으니까 약 삼백 킬로미터를 달려봤는데요. 리타이어해서 뭔가 의미를 갖고 시도한 일이 마무리됐으니까 새로운 다른 곳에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보자!